자, 237 나라를 알아보아요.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곳은 짠, 오세아니아 전체를 위해서 좀 기도해요. 특별히 오세아니아의 14개의 섬나라, 그리고 또 크고 작은 섬나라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들어본 바누아투, 그리고 또 파푸아 뉴기니, 사모아, 솔로몬 제도, 통가, 피지 이런 나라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나라들이 사실 조그만 나라들이에요. 섬나라들이에요. 인구도 많지 않아요. 그러나 태평양 곳곳에 흩어져 있는 우리 섬나라들에게는 하나님의 큰 전도와 선교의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정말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우리가 오세아니아의 섬나라들 위해서 좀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지도를 보면 오세아니아의 섬나라들이 어디에 있냐? 이렇게 태평양 전체에 흩어져 있죠. 이렇게 보면은 크게 보면 호주도 대륙이에요. 호주도 섬이지만 대륙, 뉴질랜드 큰 나라가 있고, 이렇게 미크로네시아 지역의 여러 섬나라들, 멜라네시아 지역의 섬나라들, 폴리네시아 지역의 섬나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눈으로 보면 잘 안 보일 정도로 엄청 엄청 조그만 나라들이 많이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섬나라들을 다 합쳐도요, 인구가 4,300만 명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보다 적어요, 인구가. 그렇죠? 자, 그래서 그 중에 태평양의 섬나라 14개, 우리가 특별히 기도해야 될 나라들이 있죠. 자, 한번 볼까요? 팔라우, 파푸아 뉴기니, 미크로네시아, 솔로몬 제도, 나우루, 바누아투, 마셜 제도, 키리바시, 피지, 투발루, 통가, 사모아, 니우에, 요렇게 여러 섬나라들이 있습니다. 물론 호주와 뉴질랜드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작은 섬나라들을 위해서 좀 기도하려고 해요. 왜 이 작은 섬나라들이 중요할까요? 예전에는요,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조그만 섬나라 원주민들인데 뭐가 중요해? 근데 지금은요, 전 세계 강대국들이 달라붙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우리 군대 기지를 만들면 좋은 땅들이잖아. 특히 중국과 미국과 유럽 사람들이 엄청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강대국들이 노리고 있는 나라들이에요. 힘도 없으니까. 그리고 이런 작은 섬나라들에 우리가 차지하면 다른 곳을 쳐들어가기 유리하니까. 그래서 지금 강대국들의 싸움의 현장이 되고 있습니다. 기도해야 되겠죠. 이 작은 나라들은 평화롭게 살고 있는데 강대국들이 와갖고 자기 땅으로 삼겠다고 노예로 만들고 속국으로 만들면 되겠어요?
지금도 이렇게 다양한 섬나라 주민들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직도 전통 문화를 유지하고 또 여러 가지 삶을 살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 섬나라 사람들이요, 여러 가지로 고통을 당해서 많이 떠나고 있어요. 나는 더 이상 우리나라 섬나라에서 못 살겠어요. 떠날래요. 하면서 전 세계로 흩어지고 있습니다. 흩어지면 주로 호주나 뉴질랜드 아니면 프랑스나 영국, 미국 같은 데로 다 흩어지겠죠. 그러면 특히 젊은 사람들이 많이 흩어지고 있는데 이 중에 복음이 들어가면 흩어져 갖고 전 세계로 복음 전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또 특별히 섬나라 사람들이 주로 영어와 프랑스를 많이 쓴단 말이에요. 강대국들로 흩어져서 분명히 복음을 전할 사람들이 나오면 좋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사람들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요, 강대국들 중에서는 섬나라 사람들 중에 똑똑한 사람들을 지원을 해요. 장학금을 주고, 그래서 해외 유학을 시켜요. 해외 유학을 시켜서 자기네 나라들에게서 공부를 시켜버려요. 너 당신 프랑스 가서 공부하세요. 미국 가서 장학생으로 공부하세요. 그런 다음에 공부를 시킨 다음에 다시 그 나라로 보내기도 해요. 정치인 되라고. 그럼 나중에 어떻게 돼요? 미국과 프랑스나 강대국에 유리한 정책을 피겠죠. 이렇게 해갖고 지금도 많은 섬나라의 젊은 사람들이, 인재들이 유학을 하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그런데 만약에 우리 복음 가진 지도자들로 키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자, 섬나라 하면요, 엄청나게 멋있는 이런 바닷가, 산호초 섬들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죠. 휴양지로, 관광지로, 수영하러, 해변 바닷가, 괌이라든지, 이런 데는 전 세계에서 유명한 관광지잖아요. 그렇죠? 바닷가에서 한번 쉬고 싶다요 하면서, 자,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 몰려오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세계에서 아름답게만 보고 있는 이 섬나라들이 사실은 엄청나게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섬나라 아름다운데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요? 네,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을까요? 지금 섬나라, 특히 오세아니아의 섬나라들 중에 통가 같은 곳은요, 화산 폭발이 일어나갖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지금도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태평양 조산대 불의 고리 지역에 있는 나라들은 언제 화산 폭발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도 이런 폭발이 일어났고, 예전에 하와이에도 화산 폭발이 일어났었고, 통가에도 일어나고, 이런 자연재해 재앙이 덮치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섭고 두렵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화산 폭발이 일어나면 그 섬도 망가지지만 해일과 쓰나미가 일어나서 주변 나라들까지도 바다가 덮쳐갖고 집이 다 쓸려가고 문제가 돼요. 그래서 지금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섬나라 사람들은요, 엄청 엄청 불안에 떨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협 속에 살고 있어요. 자, 이런 자연재해를 개인과 사람들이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에게 자연재해를 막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나와 가정을 지키고 살아날 수 있는 힘이 필요해요. 근원적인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람들 만나서 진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해주고 살릴 수 있는 복음을 전해주러 가는 거죠. 더 심각한 건 뭘까요? 지금 섬나라에 바닷물이 들어와서 점점 가라앉고 있어요. 왜냐면요, 지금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기후온난화로 바닷물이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섬나라 사람들은요, 섬이 지금 물에 잠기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요, 투발루의 장관이 나와서 연설하고 있는데 물이 잠겨갖고요. 지금 물 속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나라가 점점 이렇게 잠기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땅이 좁아지겠죠. 집이 물에 가라앉겠죠. 그러면은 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섬나라의 키리바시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우리 섬을 떠나야 되나 어떻게 해요? 고민하고 있어요. 하루아침에 집이 없어지고 그래요. 집에 물이 들어온다니까요. 바닷물이. 그럼 이제 마실 물도 없어지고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줘야 됩니다. 이런 친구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갈 데도 없어요. 이런 사람들을 받아주는 나라도 없잖아요. 더 심각한 건 뭘까요? 지금 이게 뭐냐면 해양 쓰레기예요. 지금 전 세계에서 먹고 버린 쓰레기들, 특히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바다에다 버리는데 이게 해류를 타고 태평양 섬들 나라 주변으로 몰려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섬이 될 만큼, 그 나라보다 더 큰 만큼 거대한 쓰레기 섬이 돼갖고요. 이것 때문에 지금 섬나라 사람들이 엄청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해양 쓰레기가 모이면 문제가 되죠. 왜요? 바다 생물들이 살 수가 없어요. 바다 생물들이 죽게 되면요, 어떻게 돼요? 바다 생물들 잡아먹고 살고 있던 그 어부들이 고통을 당하잖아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물고기가 잡히지 않아서 식량 문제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가난해집니다. 아니, 물고기 잡아서 먹고 살았던 사람들이 이런 해양 쓰레기 때문에 물고기가 다 죽어서 물고기를 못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굶어 죽겠죠. 기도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특히 이런 생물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바다 거북들이 그물에 걸려서 미세 플라스틱을 먹고 고통당해서 죽어가고 있어요. 해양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도 지금 섬나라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작은 나라고 힘이 없기 때문에. 전 세계가 같이 기도해 줘야 돼요. 지금도 아직도 많은 원주민들과 섬나라 사람들이 복음을 모르고 전혀 문명을 모르고 이렇게 살고 있는 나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발견되지 못한 섬나라 원주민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도 이렇게 짐승처럼 살기도 해요. 또 어떤 데는요, 사람을 잡아먹기도 해요. 왜요? 옛날에 그랬거든요. 지금도 복음 없이 어두운 데 살고 있으면 그렇게 돼요. 빨리 복음이 필요합니다. 자, 감사하게도 섬나라 사람들이 옛날부터 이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 기독교가 들어가갖고 교회가 세워진 나라들이 많이 있어요. 바누아투 같은 곳은 대통령도 기독교인이죠. 이런 나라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확한 복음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살기 좋아지려고 복 받으려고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도 섬나라 사람들은요, 거지 근성이 있어요. 저 우리나라 도와주세요. 저 우리 잘 살게 해주세요. 이런 것만 좋아해서요. 지금 이단들이 엄청 많이 들어갔습니다. 특히 사모아나 통가 같은 데는요, 몰몬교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고요. 완전히 나라를 장악했어요. 자, 이런 실제로 보면은 진짜 복음 가진 사람들은 없고 거의 물질주의, 거의 잘 먹고 잘 사는 거에만 관심이 있어요. 기도해줘야 되겠죠. 오직 복음만 전달되도록. 더 심각한 건 여전히 주술과 미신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복음은 없고 예전 했던 주술행위, 미신행위, 전통 종교, 문화라는 이름으로 지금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귀신과 악령이 엄청 역사하겠죠. 그래서 아직도 무당이 많고 샤머니즘이 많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섬나라 사람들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아직도 흑암에 잡혀있어요. 뉴질랜드에 살고 있는 마오리족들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여전히 몸에 문신을 하고 이렇게 귀신 흉내를 내고 화를 내는 것이 전통 문화라고 여기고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요, 대부분요, 많이 떠나기도 했지만 남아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정신병과 마약에 중독되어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전통 문화라고 하면서도 흑암 문화예요. 빨리 복음의 빛이 들어가도록 기도해 주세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복음이 필요한데 근원적인 치유가 필요해요. 영적인 힘이 필요하지만 또 치료받을 수 있는 시설과 의료 시스템이 많이 부족해요. 정말 이런 사람들이 복음과 함께 또 좋은 치료받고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의료 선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복음과 실력을 가지고 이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살릴 수 있어요. 특별히 교육 시스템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유치원이 없고 학교가 없어요. 대부분 꿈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난하게 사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 가진 교육기관 선생님들이 들어가서 학교도 세우고 이렇게 시스템도 만들어주면 렘넌트 일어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섬나라 사람들이 고통당하지 않고 복음으로 근원적인 힘을 얻고 살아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야, 기도하자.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오세아니아
주야, 오세아니아
섬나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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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의 빛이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게 해주세요.
비춰지게 해주세요.
섬나라의
섬나라의
성도들과
성도들과
교회가
교회가
오직 그리스도만
오직 그리스도만
오직 그리스도만
말하게 해주세요.
말하게 해주세요.
섬나라의
섬나라의
렘넌트들이 일어나
렘넌트들이 일어나
전 세계를
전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주야, 주야, 우리 두고 싸우면 안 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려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